일은 끝날 줄 알았어, 다. 근데 집사람 제발 10월 달에 했잖아. 11월 달에서부터 일을 못하고 집, 저기 서울에 올라와서 집사람 다 입원했잖아. 근데 4월 달에, 4월 초에 딱 내려와서 일 시작하려고 하는데 집사람이 3일 만에 중환자실로 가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거는
재판에 해야 되는데.
그 마음이 아프다야, 지금도.
아유, 안녕하세요.
야, 그런 거 올리, 그냥 막 내가 얘기하면 올리는 거 아니야. 얘는, 얘는,
여기는 승열이가 좋아하는 막 그런 거야.
어,
저기 막, 사다리도 있고,
어, 그렇지.
전추, 레코드판도 있고, 이런 건 뭐냐, 뭐지?
Good, good. 초창기에 마셨던 맥주나 뭐 이런 건가 봐. 샴페인이나. 이런 게.
아, 샴페인을 저렇게 따랐을까?
초창기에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어,
이런 거는 뭐 빵틀 같고 이런 거는.
야, 화리야 분무기 아니야?
어?
화리야 분무기 아니야?
그렇지. 한국에서는 분무기로 썼지, 초창기에 저거. 거울도 깔끔하게 돼 있고.
체인점이라고 하더라고.
분위기 좋네.
아까 우리 그 걸어오는데 뒤에 따라가 아빠하고 딸 둘이하고 엄마는 앞에 걸어가고 근데 딸이 작은 딸이 지가 아빠한테 하는 말이 아빠 엄마 또 화났어? 말이 그러니까 아니야 엄마 화난 게 아니야 피곤해서 그러는 거야. 근데 엄마 또 화난 것 같아. 엄마는 뛰지 않고 앞에 걸어가고.
아, 아까 막 요리 막 걸어가는 게.
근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얼마나 엄마가 자주 짜증을 내고 그랬으면 애가 또 화났어 이렇게 말을 엄마 화났어가 아니라 또 화났어 이렇게 이럴까. 그래서 이제 내가 애들을 봤어. 그렇게 생겼더라고. 그렇게 짜증내고.
아, 진짜, 어.
그러면 그게 자기 자신도 불행한 거예요. 얘들 앞에서 그렇지만 자기 자신이 불행한 거예요.
그러지. 그런 거지. 얘들 앞에서 그렇게 보였다는 게.
안주 시켰어, 안 시켰어?
안 시켰어.
야, 야, 봐봐.
빵 하나 시켜.
안주 겁나게 널려있노.
빵. 아, 그니까 내 말이 그 말 아니야, 지금.
보고 먹어.
그래.
빵 하나 시켜줘.
아, 싫어. 니 돈으로 사 먹는 거지.
야,
아, 시켜보면 저 주문 불가야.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아, 그래? 어우, 좋다, 음악.
진짜 냉정하다. 화장을 해도 안 시켜줘. <laughs>
어쩔 수 없어. 이제 오면은 이제 뭐 대용 해가지고 하나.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승열아, 너 집 가고 저기 어디?
승민아 먼저 가.
응?
먼저 가.
싫어.
저 안주빨 많이 열렸네, 저기.
그래.
까먹으라고 저렇게 해놓은 거지.
주렁주렁 열렸구만. 아까 밥 먹으라고 또 밥도 안 먹고.
분위기가 좋다. 여수 웅천동, 웅천 해수욕장. 저 멀리 바다가 보이고, 어우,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지. 뭐 하만에 있다고 하면 어쩌나 군대 있다고 그래.
아까 함안에 어제 갔어, 어제.
인제 입대했다고?
아니, 이제 발령 그리 받아가지고.
발령?
걔 이제, 걔는.